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. 포천시가 이천이십 한탄강 세계평화 페스티벌 집행위원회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. 포천시의 자랑인 한탄강이 이제 본격적으로 세계적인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평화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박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는 팔월 예정돼 있는 포천시 한탄강 세계평화 페스티벌이 본격 행사 준비에 돌입합니다. 포천시는 이십칠일 시청회의실에서 이천이십 년 한탄강 세계평화 페스티벌 집행위원회 위촉식을 열었습니다. 한탄강 세계평화 페스티벌은 포천시의 자랑인 한탄강을 세계적인 명소로 조성하기 위해 이박 삼일 동안 한탄강 하늘다리 일대를 남북평화의 상징으로 삼고 K-팝 공연과 공정캠핑 등이 펼쳐질 계획입니다. 포천시는 금산갤러리 황달성 대표를 위원장으로 남북관계를 비롯한 예술, 관광 등 각 분야에서는 총 열두 명의 전문가를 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. 박윤국 포천시장은 한탄강 세계평화 페스티벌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연례적인 행사로 자리매김해 한탄강 일원이 세계적인 명소로 기억될 수 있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박상희였습니다.